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다육식물 cactusbro의 인장이삼촌입니다. 오늘 인장이삼촌이 여러분들과 나누게 될 주제는요, 첫 난봉옥 어떻게 시작할까입니다. 여기 난봉옥 매장을 찾아주시는 손님들도 그렇고요, 인장이삼촌의 난봉옥 영상을 보시고 난봉옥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난봉옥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난봉옥은 저렴한 아이들부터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처음부터 금이 든 아이들이라던가 아주 화려한 아이들을 시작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난봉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좀 손에 넣기 쉬운 가격대의 기본적인 품성이 훌륭한 이런 아이들을 먼저 구매하셔서 감상하시는 게 좋은데요. 먼저 이렇게 좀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부터 좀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 백난봉옥이 있고 이렇게 청난봉옥이 있고요. 아이들을 보실 때 중점적으로 좀 보시면 좋은 부분이 이런 이 아이들의 그런 몸체의 그런 밸런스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지금은 작지만 점점 성장하면서 몸체의 부피를 늘려갈 거기 때문에 사람도 그렇잖아요. 어릴 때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이 아이들이 작아도 이렇게 균형감이 좋고 색감이라던가 몸체에 이런 상처가 없는 그런 아이들이 커가면서도 상처 없이 곧게 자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작은 아이들을 보실 때는 이렇게 균형감, 전체적인 균형감과 색감, 그리고 몸체에 상처는 없는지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건드려 보시고요. 이렇게 뿌리에 이상이 없는지는 이렇게 몸통을 살살 건드려 보시면 뿌리 활착이 안정적으로 돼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물렁하게 쓰러진다던가 좀 이렇게 좀 불안한 느낌의 그런 난봉옥이라면 먼저 좀 제외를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몸체의 색감과 그런 균형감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아직 개화를 하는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꽃을 보시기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꽃을 보시려면 이 정도 사이즈, 약 4cm에서 6cm 정도의 폭을 가진 아이들이 꽃을 보여주기 시작하고요. 꽃이 피는지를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꽃 정수리 부분에 이렇게 꽃봉오리가 형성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몸통의 균형감을 우선적으로 좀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런 색감, 자신이 마음에 드는 그런 난봉옥의 색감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별도 촘촘하고 몸체의 밸런스도 좋고 아주 단단한 그런 품성을 가졌기 때문에 별 탈 없이 잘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비춰드리는 이런 품성의 아이들은 균형감도 좋고 적당히 그런 마른 몸매, 그리고 이런 별도 촘촘하고 꽃자리도 아주 건강해 보이기 때문에 인장이 삼촌은 이런 아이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뭐 확실한 금의 형태를 보여주진 않는데요. 금기도 약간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등에 보시면 약간 귀갑의 품성도 좀 가지고 있고, 이렇게 이 정수리 부분에 이렇게 은사가 뿌려진 듯한 무늬도 있어서 기본적인 난봉옥보다는 좀 화려한 그런 품성을 가진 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색감이 브라운 계열의 색감을 가진 아이고요. 역시 몸체의 그런 밸런스, 균형감도 좋고 예쁜 아이입니다. 좀 더 특이한 그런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onzuka 난봉옥 또 좀 추천을 해드려요. 이렇게 하얀 별들이 촘촘하고 두껍기 때문에 난봉옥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고르는 그런 난봉옥이기도 하고요. 점점 성장하면서 이런 하얀 무늬가 도드라지기 때문에 키우는 보람도 아주 배가 되는 그런 난봉옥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가격도 아주 비싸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난봉옥입니다.
조금 더 좀 특이한 난봉옥이 필요하시다 하는 분들께서는요, 이렇게 백조무늬가 예쁘게 들어간 아이들도 추천을 드리고요. 아주 화려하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그런 백조가 예쁘게 잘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아지는 그런 난봉옥이고요. 이렇게 솜털을 감상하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네. 지금 인장이삼촌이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정말 상급의 백조무늬를 가진 난봉옥이고요. 몸통에 상처도 하나 없고 아주 통통하게 잘 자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청난봉옥인데요. 귀갑의 품성을 살짝 가지고 있는 아이고, 꽃자리도 아주 건강하고요. 이렇게 능 사이에 보이는 이렇게 하얀 점들이 꽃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꽃자리가 촘촘할수록 나이를 많이 먹은 난봉옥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난봉옥들, 입문하기 좋은 난봉옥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좀 유익한 영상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인장이삼촌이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성실하게 여러분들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